기다리고 기다리던 첫눈이 옵니다. 산속 연구소의 눈은 훨씬 더 깨끗해 보이지요?
어, 어휴, 눈이 펑펑 온다. 그지?
눈을 처음 본 혜랑이가 신기한 듯 장갑을 빼고 하늘에서 내리는 눈을 잡으려고 하네요. 아이, 손 시려워.
눈 좋지? 눈 처음 보지, 혜랑이. 그지? 하얀 모자에다가 눈 기가 막히게. 안녕. 어, 어, 할머니가 만들어줬다, 저거. 할머니가 눈사람, 어이구, 야. 눈사람 어떻게 생겼어?
아, 눈사람 뽀뽀해줄까?
그러게.
어, 한번 해봐. 아, 차가워. 아유, 차가워. <laughs> 저기 눈사람 있네.
혜랑이는 눈사람보다 할아버지랑 노는 게 더 재미있나 봐요.
달리기 시합할까?
머루도 하얀 눈밭을 뛰어다니며 좋아서 어쩔 줄 모르네요.
야, 눈 제법 쌓였어.
이거 뭐야? 빨간색 이름 뭐야? 이거 뭐야?
너매.
썰매.
썰매. 자, 이제 갑니다. 진짜 가, 진짜 간다고, 이거 보고. 와.
눈썰매가 처음인 혜랑이는 무서운지 손잡이를 꼭 잡네요.
와. 오, 와. 오. 간다. 아, 뭐, 눈 보고 싶어서 그래? <laughs> 얘는 정말 감동적이야.
아마도 자연이 키운 혜랑이라서 그럴 겁니다.
근데 혜랑아, 저 머루도 눈이 와서 좋아서 막 그러는 거야. 세게? 세게 하래, 세게. 세게 하래, 세게.
무서워하는 것도 잠시, 이젠 속도를 즐기네요.
된다.
언덕길을 몇 번이나 오르락 내리락 숨이 차지만 할아버지는 그저 즐거워만 하십니다.
재밌지?
혜랑이는 하늘에서 내리는 눈이 궁금했나 봅니다. 할아버지, 눈이 왜 와요?
눈이 왜 오냐면 여름에는 비가 오잖아. 겨울엔 추우니까 비가 얼어서 하얀 눈이 되는 거야.
하얀, 하얀 두개 랜데.
어, 하얀 눈이 된대, 그지? 어, 겨울에는 눈이 오고 여름에는 뭐가 와?
씨앗.
씨앗? 아, 씨앗 말고 비가 오지, 그지? 하얀 눈이 오니까 재밌지? 가자.
기분 어때요?
자꾸
눈사람 만들어 보니까?
신나.
신나?
눈사람 모양이 어땠는데?
신났다.
신났어?
있어? 어딨어? 아까 할머니가 만들었던 눈사람은 어딨어?